야, 비트 모종이 너무 잘 자랐어. 그래서 이 추운 겨울에 날씨가 따뜻해 가지고 이렇게 지금 막 3개씩 있는 것들은 다 이렇게 뽑아서 이건 이제 다시 하나씩 딱딱 만들어 줘야 되거든. 이렇게 늦게 지금 이렇게 올라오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지금 3개씩 이렇게 있는 것들은 뽑아서 이거는 이제 이렇게 뽑아 가지고 이거는 안 난데 다시 이렇게 심어야 돼. 뿌리가 이렇게 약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이렇게 모종 가식을 조금 너무, 너무 늦게 해버리면 이게 이제 잘 안 살아난다고, 가식을 하다. 그래서 여기 보통 1cm 정도 이렇게 자랐을 때, 모종이 이렇게 1cm 정도 자랐을 때 뽑아서 없는데 이렇게 심고, 그 다음에 있는 2개, 3개씩 난 데는 뽑아서 하나씩 자라지 않은 데, 안 나온 데, 씨앗 발아가 안 된 곳, 요런 데를 갖다 이렇게 이식을 해야 돼. 여기 한번 이식 한번 해봐.
네.
여기.
이렇게 해서 쑥 눌러주면 돼요.
쏙 집어넣으면 한번 이렇게 구멍을 한번 내고서 다시 한번. 여기도 하나 있다. 이렇게 가식을 해 놓으면, 그래서 이렇게 지금 뭐 이렇게 지금 힘없어 보여도 이것도 지금 2개, 3개 이렇게 씨앗을 한 개를 넣었어도 2개, 3개씩 이렇게 올라오는 거야. 그래서 하나만 놔두고서 뽑아서 가식을 새로 해주면 <laughs> 다 뽑으면은 다시 하나를 갖다 그 통도 한번 이쪽으로 보여줘 봐봐.
오, 싹 뽑아버렸네.
이렇게 이제 뽑아 가지고 이런 것들은 다시 이제 하나씩 해서 새롭게 이제 흙을 하나 만들어서 트레이드를 하나 흙을 부어서 다시 만들어 줘야 돼. 다시 하나씩 이제 심어 줘야 돼. 그리고 이제 옆에 이렇게 심어 주는 거야. 이렇게 해놓고서 이제 다 심고서 살짝 물을 한번 주면 비트 모종이 아주 잘 살아요. 저 뒤에도 이제 비트 모종이 엄청난데 이것도 이제 다 그렇게 해줘야 됩니다. 저쪽 뒤쪽으로 전부 다 비트 모종. 비트 모종하고 저 뒤에는 청겨자하고 적겨자, 케일, 그렇게 모종이 쭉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해서 비트 모종을 계속 가식을 해줘야 됩니다. 자, 이 비트 모종은 모종을 키우는 기간이 겨울에는 걸쭉 2달 정도를 키워야 되기 때문에 손이 아주 많이 가는 거예요. 매일 아침에 온도, 이제 아침에 햇빛이 나면 하우스 안은 덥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비닐을 갖다가 이렇게 개방을 해줘야 되고 열어줘야 되고, 여기 지금 다 이렇게 열선이 들어가 있잖아요. 이렇게 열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걸 깜빡 잊고 안 열어줬다 이러면 이제 비트 모종이 웃자라 가지고, 힘이 하나도 없어지는 거야. 그리고 저녁 때 이제 햇빛이 어느 정도 있을 때 비늘을 갖다가 이렇게 또 덮어주고, 그거를 갖다가 한 2달을 계속 매일 해줘야 되니까 사실 일이 많은 거지. 예. 물도 또 줘야 되지, 물도 또 줘야 되지 이러니까 여기도 지금 비트 모종을 이렇게 해서 뽑아서 이제 또 새로 이제 옮겨 심으려고.
비트 모종이, 그리고 여기는 이제 케일 모종입니다. 케일 모종도 그렇게 하나씩 전부 다 이렇게 이식한 겁니다. 이게 또 그래도 가끔 또 이렇게 안 한 것도 나오긴 하지만, 여기도 뽑아서 이렇게 다시 심어주고, 어릴 때는 뭐 대충 뽑아 갖고 심어도 워낙 잘 자라요, 이게. 이게 전부 케일 모종이고, 저쪽에는 또 적겨자, 청겨자가 또 모종이 쭉 있습니다.
예쁘다.
이건 청겨자. 이상 비트 모종, 각종 쌈채소 모종 재배하는 방법, 지금은 이제 가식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솔바위농원 TV였습니다. 이 새끼 지금 분위기가 니가 일하는 데 와서 방해하고 있어. 응?
เงินก็บ่มียังมา